후구들의 소통. 후구 영훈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다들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 리플 소송만 보면 다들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송의 결과를 누구도 예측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나 눈을 크게 뜨고 마음을 넓게 가지고 볼 때 가상화폐는 시대적 흐름입니다. 자본가들이 이것에 눈독을 들이는 것은 영어로 Everything can be tokenized, 모든 것이 토큰화될 수 있다, 이것 때문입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을 빨리 현금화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빨리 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세계의 모든 자산들을 잘게 잘게 쪼개어서 살 수 있고 잘게 잘게 쪼개어서 팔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워싱턴 건물, 맨하탄 건물, 그리고 심지어 프랑스 파리 에펠탑도 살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그 반대로 내 집이 쉽게 세계 사람들에게 경매로 쪼개어서 넘어갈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
이런 세상을 가상화폐가 열고 있으며 그 선두그룹에 리플이 있는 것이죠. 김이나님이 말을 안 해도 세상은 단일 자산 시대, 단일 화폐 시대로 성큼성큼 걸어가고 있는 거죠. 그런 세상을 먼저 바라보고 현재 적은 돈으로 리플과 다른 코인에 투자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멘탈 잡기에 수월할 겁니다. 코인화 세상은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옵니다. 그걸 거부한다고 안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그런 세상을 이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됩니다. 그 준비가 바로 오늘 리플 하나 사서 잘 간직하는 겁니다. 품 안에. 점, 점.
경철이 형 힘내세요. 파이팅!